당신이 여기에 집 짓자며 고집했잖아.
그럼 당신은 처음부터 하기 싫었단 말이야?
나 이 동네에서 사람 구경한 게 언제인지도 모르겠어.
그래도 우리 둘이니까 버텼잖아.
그 버티는 것도 이제 힘들다고.
우린 그날 저녁 마당에 핀 국화를 보며 싸웠다. 그리고 아무 말 없이 각자의 방으로 들어갔다. 내 이름은 김영수. 올해 63이고 퇴직한 지 4년째다. 정확히 말하자면 퇴직과 동시에 귀촌을 택한 사람이다. 33년 공무원 생활을 마치고 내 손에 들어온 퇴직금은 3억 2천. 누구는 오피스텔을 사고 누구는 주식에 넣었다지만 나는 자연에서의 인생 이막을 택했다. 그 시작은 꽤 괜찮았다. 아내와 함께 전원주택 사이트를 돌아다니고 텃밭에 심을 작물도 이야기했다. 상추는 이쪽, 고추는 저쪽, 손가락으로 가상의 농장을 그리며 웃던 날이 있었다. 우리가 택한 곳은 경북 산자락 아래 조그만 마을이었다. 서울서 차로 3시간 거리, 인근 읍내까지는 버스로 1시간, 땅값은 싸다 싶었고 직접 설계한 단층 주택을 짓기로 했다. 전문가도 아니면서 직접 구조를 그렸고 건축사는 고개를 갸웃했지만 우리는 우리만의 집에 들떠 있었다. 집이 완공됐을 때 우린 눈물을 흘렸다. 나무 데크가 놓인 마당, 노란 국화 화분, 그리고 푸른 하늘. 그 집에 들어간 첫날 저녁 아내가 말했다. 여보, 우리 이제 진짜 잘 살아보자. 나는 고개를 끄덕이며 이제는 도시의 소음과는 안녕이구나 싶었다. 하지만 그 평화는 오래가지 않았다. 이야기를 계속하기 전에 혹시 당신도 전원 생활이나 귀촌을 꿈꾸고 있다면 이야기 끝까지 들어주시길 바란다. 그리고 이 채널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린다. 당신의 한 번의 클릭이 누군가의 인생을 바꿀 수 있을지도 모르니까. 나는 지금 시골 터미널 앞 슈퍼에서 김밥을 말고 있다. 그 이야기를 이제 시작해보려 한다. 이사 오고 첫 한 달은 정말 바빴다. 텃밭을 일구고 서울에선 한 번도 써본 적 없는 괭이질을 배웠다. 잡초는 상상 이상으로 빨리 자랐고 흙은 생각보다 무거웠다. 닭 두 마리를 들였고 그 소리만으로도 마을은 꽤 시끌벅적했다. 아내는 꽃을 심었고 나는 울타리를 두르며 잡초와 싸웠다. 그때까진 고생도 신선함이었다. 문제는 두 달째부터였다. 지붕에서 물이 새기 시작했다. 비가 오면 천장에서 똑똑 물방울이 떨어졌고 거실 벽지엔 얼룩이 번졌다. 시공사에 연락했지만 계약상 AS는 한 달까지만입니다. 그 말에 말문이 막혔다. 난 다시 사비를 들여 지붕을 수리했다. 보일러는 겨울을 나기도 전에 말썽을 부렸고 정화조에선 악취가 올라왔다. 농기구 값도 만만치 않았다. 예초기, 갈퀴, 사포, 호스. 필요한 게 계속 늘어났다. 텃밭은 텃밭대로 일이 많았다. 씨를 뿌렸지만 비가 너무 와서 싹은 제대로 트지 않았다. 기후도 달랐다. 서울보다 습하고 벌레가 많았다. 아내는 팔에 모기약을 듬뿍 발랐고 밤마다 귀에 윙윙대는 소리에 잠을 설쳤다. 그러던 어느 날 서울에서 친구가 놀러왔다. 여기 진짜 조용하네. 그런데 심심하지 않아? 나는 대답하지 못했다. 그 질문이 내 머릿속에서도 맴돌고 있었기 때문이다. 아내는 하루 종일 말을 줄였다. 낮에는 마당을 쓸고 밤에는 TV도 없이 조용한 방에 누웠다. 당신은 괜찮아? 그 물음에 아내는 고개만 끄덕였다. 그 끄덕임이 정말 괜찮다는 뜻이 아님을 나는 알 수 있었다. 서울에 있을 땐 퇴근 후 TV 보며 도란도란 얘기하던 우리였다. 그런데 여긴 시간이 느리게 흐르고 사람은 점점 조용해졌다. 한 달 고정비도 생각보다 많았다. 전기, 수도, 난방, 통신. 이 마을도 결국 도시처럼 돈이 들어갔다. 그나마 서울에선 걸어서 편의점이라도 갔지만 여기는 계란 하나 사려면 차를 타야 했다. 마을 주민들과 어울리려 했지만 쉽지 않았다. 그들에겐 이미 오랜 시간의 관계가 있었고 우리는 외부인이었다. 어느 날 마을회관에서 아내가 나와 함께 나가보자고 했다. 하지만 문 앞까지 갔다가 우리는 발을 돌렸다. 낯선 기운이 우리를 밀어냈다. 그날 저녁 아내가 조용히 말했다. 서울로 돌아가면 안 될까? 나는 대답하지 않았다. 그 말이 우리의 실패를 인정하는 것처럼 느껴졌기 때문이다. 그날 이후로 아내는 서울이라는 단어를 자주 입에 올렸다. 딸이 있는 쪽으로 방 하나 얻자. 서울로 다시 돌아가서 알바라도 하자. 하지만 나는 들은 척도 하지 않았다. 그건 내 자존심이었다. 내가 설계하고 내 손으로 고른 땅, 내가 고집해서 지은 집이었다. 그걸 포기한다는 건 내 선택이 실패였다는 걸 인정하는 일이었다. 그런데 그 인정이 그렇게도 두려웠다. 퇴직금 3억, 집 짓고, 땅 사고, 설비하고, 생활비 쓰고 나니 남은 돈은 고작 700만 원 남짓.
나는 계산기를 두드리며 이제는 뭘 줄여야 할지를 고민했다. 난방비를 아끼려 겨울엔 두 벌 옷을 껴입었고 아내는 전기장판 하나로 버텼다. 그때 나는 처음으로 우리가 잘못 왔구나라는 생각을 했다. 그 해 봄, 우리 집 마당에 핀 진달래를 보며 아내가 말했다. 예쁘긴 한데 이걸 같이 볼 사람이 없어. 나는 대답하지 못했다. 그 말이 너무 아팠다. 서울에 있던 친구들은 이미 우리와의 연락을 줄였다. 시골에 간다는 말에 처음엔 부러워하던 사람들이 이젠 아예 안부조차 묻지 않았다. 딸은 문자만 드문드문 왔다. 엄마, 아빠 잘 지내시죠? 우리는 그 짧은 문장에 하루 종일 기분이 흔들렸다. 어느 날 아내가 길을 걷다 넘어진 적이 있다. 비포장도로에 무릎을 부딪혔고 무릎에서는 피가 났다. 나는 근처 약국을 찾았지만 차로 20분은 나가야 했다. 그 짧은 거리도 그날따라 너무 멀게 느껴졌다. 아내는 아무 말 없이 휴지로 무릎을 감쌌다. 눈물이 맺혀 있었지만 입술을 꽉 깨물며 참았다. 여보, 괜찮아? 그 말에 아내는 조용히 고개를 끄덕였다. 그리고 나직이 말했다. 내가 왜 이렇게까지 해야 하지? 나는 아무 말도 할 수 없었다. 그 순간 내가 정말 큰 실수를 했다는 걸 깨달았다. 그날 밤 아내는 따뜻한 물을 데우며 나를 불렀다. 여보, 같이 족욕하자. 우리는 말없이 찬장에 남은 마른 쑥을 물에 넣고 그 앞에 나란히 앉았다. 물이 따뜻했다. 그것만으로 눈물이 났다. 아내는 조용히 말했다. 당신 나쁘다는 말 안 할게. 그냥 나 이젠 조금만 쉬고 싶어. 그 한마디에 나는 처음으로 고개를 숙였다. 말없이 오래도록. 그날 이후 나는 마을 슈퍼 앞에 있는 벤치에 자주 앉았다. 터미널에서 하루에 몇 대 오가는 버스를 바라보며 한참을 멍하니 앉아 있었다. 그곳에 앉으면 도시로 향하는 사람들, 잠깐 왔다 가는 관광객들, 그리고 나와는 전혀 상관없는 세상을 구경할 수 있었다. 그러던 어느 날 슈퍼 아주머니가 말을 걸었다. 아버님, 시간 많으시면 오전 반품 정리 좀 도와줘요. 나는 본능적으로 고개를 끄덕였다. 그 순간 내가 어디쯤까지 내려왔는지를 느꼈다. 그날부터 나는 시골 터미널 앞 슈퍼에서 김밥을 말고 라면을 진열하고 버스 오는 시간을 묻는 손님들에게 대답을 해줬다. 서울 가는 버스 2시 반에 있습니다. 맞은편 정류장으로 가시면 돼요. 말하는 내 입이 내 귀에 낯설게 들렸다. 서울에선 나도 나름의 자존심 있는 사람이었다. 정년 퇴직하고 꽃다발도 받았고 마을 축제 봉사자로도 이름이 오르던 사람이었다. 그런 내가 지금은 라면 박스를 나르며 땀에 젖어 있고 낯선 관광객에게 허리 숙여 인사하고 있었다. 처음엔 너무 창피했다. 아내에게도 말하지 못했다. 하지만 이상하게도 반나절쯤 지나면 조금은 마음이 편해졌다. 누군가에게 필요한 사람이라는 기분. 작은 일이지만 내 손을 필요로 하는 공간이라는 사실. 그날 저녁 아내는 내 옷에 묻은 고추장 자국을 보더니 물었다. 뭐 한 거야? 나는 웃으며 말했다. 김밥 말았어. 아내는 아무 말도 하지 않았다. 그러더니 조용히 내 앞치마를 손에 들고 말했다. 내일은 내가 세탁할게. 그 말이 왜 그렇게 뭉클했는지 모르겠다. 그날 밤 우리는 창문을 열어둔 채 서로 아무 말 없이 침대에 누웠다. 달빛이 방 안으로 들어왔다. 바람은 선선했고 벌레 소리도 이젠 익숙했다. 그 순간 나는 깨달았다. 아, 우리가 지키려 했던 건 집이 아니라 이 고요한 순간이었구나. 하지만 그 고요가 돈 없이 지켜지는 게 아니라는 걸 이제서야 알게 됐다. 그날 나는 처음으로 내 선택을 받아들이기 시작했다. 실패였다고 인정하면서도 다시 일어설 준비를 하는 마음이 조금씩 생겨났다. 그리고 생각했다. 이게 진짜 은퇴인가 보다. 그 결심은 생각보다 조용히 찾아왔다. 텃밭 옆에 핀 들국화를 바라보다 나는 문득 이제는 돌아가자는 말이 입에서 흘러나왔다. 아내는 그 말에 고개를 들었다. 잠시 말이 없던 그녀는 입술을 꼭 깨물더니 이렇게 말했다. 정말 괜찮겠어? 나는 웃으며 대답했다. 당신도 힘들었잖아. 이젠 편한 데서 살자. 그 대화 이후 모든 것이 빠르게 정리됐다. 전원주택은 시세보다 싸게 내놓았다. 살겠다는 사람은 많지 않았지만 다행히 서울에서 귀촌을 꿈꾸는 부부가 나타났다. 잔금을 받는 날, 나는 마당에 마지막으로 서 있었다. 내가 심었던 감나무는 아직 열매를 맺지 못했지만 그 밑에 쪼그려 앉은 아내의 얼굴은 조금 더 편안해 보였다. 우린 마지막으로 마당에 인사를 했다. 수고했어. 아내의 그 한마디에 내 마음이 찡하게 흔들렸다. 서울로 돌아온 우리는 고시원에 들어갔다. 한 평 반 남짓한 공간, 침대 하나, 조그만 책상 하나. 그래도 서울이었다. 딸이 차로 20분 거리에 있었고 병원, 시장, 사람, 그리고 불빛이 있었다. 고시원 창문 밖으로 버스 정류장이 보였고 사람들이 바삐 움직이는 모습이 낯설지 않았다. 밤에는 라디오에서 흐르는 음악을 들으며 아내와 나란히 앉아 컵라면을 나눠 먹었다. 그 작은 소리들이 전원주택의 침묵보다 더 포근하게 느껴졌다. 어느 날 아내가 조용히 말했다. 우리 이제부터 진짜 시작인 것 같아. 나는 고개를 끄덕이며 말했다. 그래, 진짜는 지금부터야.
나는 요즘 동네 마트에서 새벽 정리를 하고 아내는 인근 어린이집에서 식판을 닦는다. 우리가 그토록 피하려 했던 일들. 하지만 지금은 이 일들이 우리를 지켜주는 울타리처럼 느껴진다. 돈은 많지 않지만 매일이 현실이고 매일이 삶이다. 그게 우리가 바라던 것이었을지도 모른다. 이제는 후회하지 않는다. 그때 그 선택이 없었다면 지금 이 자리의 소중함도 몰랐을 테니까. 우리 인생에서 가장 조용했던 시기, 그리고 가장 많은 걸 배운 시기, 우리는 다시 살아가고 있다. 이제 와서 말할 수 있다. 그때의 나는 너무 많은 걸 믿었다. 자연이 나를 치유해 줄 거라고 믿었고, 집 한 채가 우리 부부의 행복을 보장해 줄 거라 믿었다. 그리고 가장 어리석게도 나는 내 결정이 옳을 거라고만 믿었다. 하지만 인생은 믿음보다 훨씬 복잡하고 예상보다 훨씬 날카롭다. 퇴직금 3억. 내 인생의 마지막 자산이자 가장 값비싼 수업료였다. 그 돈으로 나는 평화를 사려 했지만 결국은 침묵만 샀다. 그 집에서 배운 건 고요함이 아니라 고립이었다. 그 마을에서 얻은 건 자연이 아니라 외로움이었다. 하지만 나는 후회하지 않는다. 왜냐하면 그 시간 덕분에 이제야 정말 사는 법을 조금 알게 됐으니까. 사람은 말이다. 누군가와 함께 숨쉬고 작은 목소리라도 들으며 살아야 한다. 아무리 멋진 전망도 그걸 함께 볼 사람이 없다면 그저 외로운 풍경일 뿐이다. 혹시 지금 퇴직을 앞두고 전원주택을 꿈꾸고 있는가? 귀촌과 텃밭, 평온한 시골을 상상하며 포털 사이트를 뒤지고 있는가? 그렇다면 잠깐만 멈춰서서 이 이야기를 다시 떠올려 주었으면 한다. 노후는 새로운 도전을 펼치는 무대가 아니라 작은 일상을 지켜내는 곳이다. 자연이 좋다는 말, 공기 맑다는 말, 다 좋다. 하지만 그 자연이 당신의 허기를 채워주진 않는다. 그 공기가 당신의 외로움을 안아주진 않는다. 이 이야기가 당신에게 경고가 되었으면 한다. 그리고 동시에 조용한 위로가 되었으면 좋겠다. 우리는 실패했다. 하지만 그 실패 덕분에 이제라도 다시 걸을 수 있게 됐다. 지금도 작은 고시원 방 한켠에서 우린 따뜻한 국을 끓이고 있다. 창문 너머 버스 정류장의 불빛이 깜빡이고 아내는 오늘도 작은 미소를 지으며 내게 묻는다. 여보, 고등어 구워줄까? 그 한마디면 나는 또 하루를 살아낼 수 있다. 이 이야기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지금 이 순간에도 다른 누군가의 인생을 지킬 수 있는 작은 불빛이 됩니다. 당신의 노후가 조금 덜 외롭고 조금 더 단단하길 바랍니다. 진심을 담아 김명수 드림.